최근에 리듬 게임은 다양한 플랫폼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피에스피로는 디제이맥스가 있고요. 디에스로는 리듬세상, 태고의 달인, 그리고 스마트폰에서는 탭소닉, 그리고 이제 다양한 기종에서 이식된 뭐 기타 히어로라던가 유비트 같은 게임들이 있죠. 하지만 플레이스테이션 투가 현역이었을 당시에는 아케이드 쪽에 종류도 많고 인기도 많았습니다. 이것도 예를 들어 보면은 펌프, 디디알 같은 이제 패드형 발로 밟는 게임들, 또는 이제 비트매니아 같은 이제 손가락을 움직여가지고 이게 치는 게임들, 그리고 드럼매니아처럼 실제, 실제 악기를 직접 연주하는 이제 그런 예, 아케이드 게임들이 있었죠. 아마 제 기억으로는 플레이스테이션 투에서 리듬 액션 게임은 음, 렛츠 브라보 뮤직, 파라파 더 래퍼, 그리고 기타루맨, 이렇게 세 작품이 전부였을 겁니다. 그리고 그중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정말 아 괜찮은 게임이야, 아, 안 해봤어? 한번 해봐 같은 이제 권유가 나오는 이제 게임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Ah, 기타루맨. Oh yeah.
기타루맨이 인기가 있었던 이유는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한글화 정발이 된 거, 딱 가장 큰 이유죠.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정말 진짜 기타 현을 땡기는 느낌이 난 조작, 음, 조작감, 예, 그리고 아름다운 음악. 기타루맨의 조작은 두 가지 패턴입니다. 노트가 시작되는 방향으로 아날로그 스틱을 조정해서 방향을 맞춘 다음 동그라미 버튼을 타이밍에 맞춰 누르는 것과 상하 좌우 네 방향에서 달려드는 버튼 모양을 보고 맞춰 누르는 것, 이렇게 두 가지 조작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상대와 겨루는 배틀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차지 상태에서 노트를 맞추면 체력이 차오르고, 어택 상태에서는 적의 체력을 깎고, 반대로 가드 상태에서 노트를 빗맞추면 주인공의 체력이 감소합니다. 마지막으로 상대에게 최후의 일격을 날리는 하모니까지 완주하면 스테이지가 종료되는 형식입니다.
주인공과 적이 서로 체력을 깎는 게임이다 보니까 곡의 길이는 제법 긴 편입니다. 대충 사 분에서 오 분 정도는 되는 길이인 것 같더군요. 조작은 직관적이고 쉬운 편이지만 그렇다고 게임이 쉽다는 건 아닙니다. 전체 스테이지는 열 개가 전부라 적은 편이라고 할 수 있는데 대신 단계를 진행할수록 난이도가 급상승해서 좀처럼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게 힘듭니다. 게다가 한 곡당 플레이 시간이 긴 터라 서너 번만 실패해도 피로감이 장난이 아니죠. 특히 스테이지 육과 칠의 난이도는 패드를 쥐어짜야 될 정도로 난이도가 급격하게 상승해서 여기까지가 한계인가 싶을 정도로 이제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리듬 게임의 특성상 이게 반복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노트가 눈에 익숙해지기 때문에 언젠가는 클리어가 가능하다는 거죠. 리듬 게임에서 곡이 달랑 열 개라는 건 큰 단점입니다. 그러나 기타루맨은 이 단점을 최대한 보완하고 플레이 시간을 늘리기 위해 여러가지 장치를 해놨습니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점수에 따라 랭크가 매겨지는데요. A랭크, B랭크, C랭크 이렇게 말이죠. 이게 어떤 랭크를 받느냐에 따라서 얻을 수 있는 콜렉션의 종류가 달라지기 때문에 한번 클리어를 했다 해도 다시 도전 욕구를 자극시킵니다. 일 회차를 클리어하고 이 회차로 넘어가면요, 메뉴에 마스터 모드라는 새로운 모드가 추가됩니다. 이게 또 난이도가 굉장하기 때문에 일 스테이지부터, 그러니까 마스터 모드 일 스테이지부터 정말 하는 사람들을 지옥의 구렁텅이를 빠뜨립니다.
Oh, you lose.
하지만 기타루맨의 단점을 보완해주는 가장 큰 요소는 스테이지 연출과 곡 자체라 할 수 있습니다. 기타루맨의 음악은 일 스테이지부터 마지막 십 스테이지까지 장르가 겹치는 부분이 없고 스테이지마다 전혀 다른 장르의 음악이 등장하는데 이때 음악의 장르에 맞춰서 스토리를 진행하는 연출이 아주 기가 막히죠. 음악의 완성도도 명곡이라 불릴 만큼 뛰어나 음악을 다시 듣기 위해서라도 게임을 다시 할 정도입니다. 결론적으로 기타루맨은 리듬게임 장르의 수작입니다. 진짜 기타는 손으로 뜨는 듯한 조작법과 뭐 하나 버릴 거 없는 음악, 그리고 반복해서 플레이할 수 있는 요소까지 뭐 하나 흠잡을 게 없습니다. 만약에 아직까지 기타루맨을 플레이하지 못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정말 한 번쯤 플레이해보라고 예, 권해드리고 싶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플레이스테이션 투로 발매된 기타루맨은 물량이 많이 없- 없는 편이기 때문에 음, 플레이스테이션 포터블, 그러니까 피에스피판 기타루맨을 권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게 또 가격도 비교적 저렴한 편이라 가지고 이건 좀 이쪽을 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러면 기타루맨의 엔딩곡을 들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이상 사평의 게임 사평평론이었습니다.
Time has passed and a train train overnight. Fast approaching a lonely day without you. Three, two, one, we have lived up, I see you down there. Here in the look at my tears in the air. All I'm thinking right now is how much time without you. The little signal sound that I have to go now. Gradually getting gone on anxiety, floating on like lunges famous point. Have these dreams that you and I were living together in a brand new town, a brand new house. Life's a picture postcard in the middle of a darkness. The landing signal sound that I have to go now. I'll take you to the endless universe. Oh, let me take you to the brand new floating town, next vacation. I'll come and pick you up. I'll send you an email letter. My wallet's empty right now, so how can I invite you? I found a way, it's my accumulated mileage. We'll make it by the end of using this, oh, we can make it. I'm gonna through all this, relax, don't worry. It's gonna be alright. I'll send you a check as soon as possible. I'll take you to the endless universe. Oh, let me take you to the brand new floating town, next vacation. I'll come and pick you up. I'll send you an email letter. We'll make it. Why can't I live in this? Oh, we can make it. I'm gonna through all this.